자, 86페이지 유형 4번 삼각함수의 최대 최소 그리고 주기에 대해서 질문이 들어왔고 15번 이렇게 쭉 풀면서 보여줄게. 그 다음에 그 탄젠트는 최대 최소가 없어요. 그지? 그래서 주기랑 그래프 또는 이제 점근선을 찾으세요. 이런 문제로 나와. 할게. 자, 15번 먼저 합니다. 15번. 자, 15번 갑니다. 15번 할 때 y는 2분의 1에 사인에 2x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는 뭘 알아야 되냐면 먼저 y는 sin x일 때 기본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야 되고, 그지? 요렇게 해서 sin x 이렇게 생겼잖아. 근데 여기가 이제 여기가 주기래 그 범위가 안 주어져 있잖아. 그럴 땐 사실 조금 더 그려야 돼. 그러니까 계속 계속 나가는 거거든, 사실은. 계속 나가는 거거든, 이렇게. 여기도 계속 나가는 거거든, 이렇게. 되겠지? 이 상태에서 분석을 해줘야 되는데 무조건 기본 그래프에서 분석만 하면 돼. 알겠지? 그러니까 다른 거는 있다라는 것까지만 알고 있으면 돼. 계속한다. 이 상태에서 만약에 얘가 y는 a의 sin의 bx 플러스 c, 아 마이너스라고 할까? 마이너스 c 플러스 d. 이게 아마 책에서는 이렇게 돼 있을 거야. Y는 a sin의 바로 하고 뭐 bx 플러스 c에 플러스 d 이렇게 돼 있을 텐데 이거보다는 요 상태로 이해를 해주는 게 좋아. 자, 여기 있는 a는 뭐냐면 그 세로 폭을 늘려줘. 세로 폭. 세로 폭을 늘려버리거나 줄이거나 이렇게 하는 거야. 왜 그러냐면 잘 봐라. 여기가 어차피 플러스 1이었잖아. 여기가 마이너스 1이었잖아. 맞지? 근데 여기가 만약에 2가 됐어. 그럼 어떻게 돼? 얘가 2로 커질 거 아니야. 근데 밑으로도 마이너스 2로 작아지거든. 어쨌든 폭이 넓어지는 거야. 또는 여기가 2분의 1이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 폭이 줄어들겠죠. 이런 느낌이야. 그래서 최대와 최소의 영향을 끼치게 되는 거죠. 앞에 있는 게. 여기까지 이해되겠죠. 그 다음 두 번째, 여기 있는 b는 주기에 영향을 끼쳐. 주기. 왜 그러냐면 여기가 만약에 sin x야. 그럼 이때 주기가 2파이죠. 근데 이렇게 돼 있으면 2x가 2파이인 거잖아. 그러니까 x는 얼마인 거야? 파이인 거란 말이야. 주기가 파이가 돼버려. 이해되겠죠? 세로 합니다. 세로. 세로가 영향 끼치는 건 누구라고? 최대와 최소에 영향을 끼친다고. 외우지 말고, 완전히 외우지 말고, 아 이거 늘어나겠구나, 줄어들겠구나, 요 생각과 같이 해줘야 돼. 여기까지 됐지? 그런데 여기에서 일단은 그 A야. 그 다음에 최대가 지금 원래 1이었잖아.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이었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A. 돼, 안 돼? 이해되나?
네.
안 됐어? 여기가 플러스 1 마이너스 1인데 여기 앞에 2를 붙여버리면 플러스 2 마이너스 2가 될 거 아니야. 정말 2가 곱해져가지고.
2가 곱해져서. 아니, 그 책에 있는 거 보지 마. 절대값 a 플러스 d 그거 보지 마. 그거 보지 말고 여기 1 마이너스 1이었는데 두 배를 하면 앞에 여기다 2를 곱하면 2가 되고 마이너스 2가 될 거 아니야. 이해됐어? 여기까지? 된 거지? 그래서 a에다가 마이너스 a, a를 곱했으니까 2를 곱했을 때 2 마이너스 2가 되니까 a를 곱하면 a 마이너스 a. 여기까지 일단 이해됩니까? 됐지? 근데 이 a가 지금 2분의 1이지만 마이너스 2분의 1일 수도 있잖아. 맞지? 그래서 여기 절대값을 씌워주는 것뿐이야. 절대값을 씌워주는 것뿐이다. 여기까지 이해돼? 이해된 거야 여기까지? 엄청 복잡한 이유가 있는 거 아니야? 여기가 혹시 마이너스인데 최대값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잖아. 마이너스인데 최대값, 플러스인데 최소값 말이 안 되는 거잖아. 그래서 절대값 씌우는 것뿐이야. 여기까지 됐어? 그 다음에 제일 뒤에 있는 요 d가 이렇게 다 가려봐. 전부 다 가려봐. 전부 다 가리면 얘 뭐야? y축으로의 평행이동이잖아. 그럼 위로 끌어올릴 거 아니야. 또는 밑으로 끌어내릴 거 아니야. 그러니까 당연히 최대 최소에 영향을 끼치겠지. 이해되겠어? 각각의 의미를 이해하면은 절대값 a 플러스 d 마이너스 절대값 a 플러스 d가 무슨 뜻인지 알게 된다. 여기까지 됐어? 그 다음 주기 갑니다. 주기. 아까 선생님 뭐라 그랬지? 그냥 가렸을 때 2파이인데 이렇게 보면 2x가 2파이인 거니까 x가 2분의 2파이, 다른 말로 주기가 파이가 된다. 그래서 주기는 b분의 2파이가 되는 거야. B분의 2파이. 왜냐면은 bx일 때 2파이니까. 가렸을 때 2파이니까. 그래서 x는 b분의 2파이야. 근데 b도 음수일 수 있잖아. 그래서 절대값 씌우는 것뿐이야. 대단한 이유가 아니다. 알겠지? 절대값 있고 막 이러니까 괜히 어려워 보이잖아. 그게 아니야. 여기까지 일단 따라왔으니까. 됐지? 그 다음에 C랑 D는 뭐야? 그냥 X축 C만큼 Y축의 방향으로 D만큼 평행 이동한 게 되는 거야. 되겠죠? 자, 이제 이제 15번 하러 갑니다. 자, 첫 번째 2분의 1이 오면서 이제 뭐가 되는 거야? 최대값과 최소값이 달라지죠. 일단 뭐야? 2분의 1이죠. 일단 뭐야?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거기다가 더하기 y축으로의 평행이동이 있는데 여기는 없죠. 끝. 최대 최소 끝. 주기하러 갑니다. 주기. 2x잖아. 그럼 2x니까 그 주기가 뭐가 되는 거야? 절대값 2분의 2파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파이가 되는 거야, 주기가. 여기까지 됐어? 그럼 그래프 그리러 갑니다. 그래프 쌤이 뭐 연습하라고 했어? 무조건 기본형 연습하라고 했잖아. 얘도 마찬가지야. 그냥 기본형을 그려. 기본형을 그냥 그려버립니다. 이렇게 해서 기본형을 그려버립니다.
되겠죠? 그 다음에 원래 최대가 얼마야? 1이죠. 근데 얘가 2분의 1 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원래 최소가 얼마야? 마이너스 1이잖아. 근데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면 되죠.
네.
그래프 거의 다 그렸죠. 거의. 이제 뭐만 그리면 돼? 원래 여기가 얼마야? 2파이잖아. 근데 얘가 주기라며. 주기가 지금 2파이라며. 근데 얘는 주기가 파이잖아. 그럼 여기가 파이가 되면 되는 거야.
음, 2분의 파이,
그것의 절반 얼마? 2분의 파이. 그것의 또 절반 얼마? 4분의 파이.
4분의 파이,
그것의 3배 얼마?
4분의 3.
4분의 3파이.
저 세부적이게 적어야 돼요.
적어야 돼. 세부적이게 적어야죠.
아.
근데 시험에서 그래프를 그리세요 이렇게 잘 나오진 않으니까 세부적으로 알고 있어야 된다가 맞는 거지.
아니 저 4분의 파이랑 2분의 파이.
응, 그래야 돼. 적어도 여기 파이, 2분의 파이 정도는 기록을 해줘야 돼. 그 다음에 여기서는 상관없는데 축과의 교점을 좀 찾아줘야 돼. 이게 무슨 뜻인지 아는 사람은 알 건데 평행이동했을 때 얘가 어디에 마주칠지 모르잖아. 이렇게 됐을 때 어디에서 마주치는지 모르잖아. 그때는 축과의 교점을 좀 구해줘야 돼. X축과의 교점 또는 Y축과의 교점을 찾아줘야 돼. 되겠지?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래프를 그리세요 이렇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시험에서 보통 되지. 그래서 문제를 풀 정도의 그래프만 그릴 수 있으면 된다. 되겠죠? 아, 사실 그렇잖아. 이차함수 그래프 그리세요 하면 너네 어디까지 그릴 건데? 맞잖아. 그래프도 완벽하게 그리려면은 점 한두 개가 아니야. 점 엄청 많거든? 근데 우리 보통 뭐만 그려? 이렇게 해가지고 꼭지점 찾고, 그지? 그 다음에 뭐 X축과의 교점 정도 구해주고, 그지? 또는 Y축과의 교점 이런 거 구해주고 끝이잖아. 마찬가지야. 여기에다가 1, 2, 3, 4 이거 다 써야 돼요? 이렇게 안 물어보잖아. 마찬가지인 거야. 되겠지? 그래서 그래프는 디테일하게 그리자면 그릴 게 엄청 많지만 최소한의 정보들만 기록해주면 됩니다. 되겠죠? 근데 이건 아니지. 이건. 이건 아니죠. 여기 이건 아니잖아. 뭔가 좀 기록을 해줘야지. 최대 최소, 그 다음에 주기 이런 거. 됐지?